노하우가 좀 있으니까 그럼 이번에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좀 해서 할까?
가해를 안으로 좀 밀어주고.
네.
거기까지만?
조금 더 가, 창호가. 조금 더 가, 창호가. 아, 그거 좀 아직 밀지 말고.
왜?
아니, 지금 가장자리 하고 있는데 형, 그거 밀면 어떡해.
아, 진짜? 일단 가봤어, 그냥. 끊기면 안 돼.
아, 원희 형.
알았어.
아니, 지금 가장자리 하고 있는데.
한번 와봤어.
아, 선배.
알았어.
아, 정말.
선배가 돼가지고. 아, 힘들다.
아, 종국이 후배 일 잘하네.
예, 제가 좀 일은 합니다.
네, 제가 오늘 막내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예.
야, 창호가 할만하니?
예.
창호가 괜찮아?
예.
일단 열심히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잘하죠? 정식 계약해서 연보로 좀 쓰고 싶은데 이 정도면.
예.
<laughs> 어디서 해본 거 아니죠?